안녕하세요, 제이폼입니다. 오늘도 증시 상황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아홉 시에 시작을 안 하는 이유는 사실 장 초반하고 장 마지막에는 아, 웬만하면은 그 주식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때 시황을 전하는 거는 어, 좀 정확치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한 시에서 뭐 한 시 사이 요렇게, 어, 증시를 말씀드리는 게 그래도 그나마 조금 시장 초반에 뭔가 굉장히 큰 변동성이 지나간 후에 어, 그 시간이 한 열한 시에서 한 한 시 사이기 때문에 그때 말씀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요. 제가 어쨌든 출근을, 어, 집에서 시작하면은 한 열 시 반 정도에 여기 사무실에 도착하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요. 뭐 도착해서 여러 가지 처리해야 될 일들도 좀 처리하다 보면 요 시간이 되니까 요 시간쯤에는 음, 방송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국내 증시 보면은요, 코스피는 개인이 굉장히 많이 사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이 좀 팔고 있습니다. 아, 조금 우려스러운 거는 뭐냐면 코스피의 지금 저항이 삼천이백으로 지금 낮아지는 게 아닌가라는 조금 걱정이 되네요. 그리고 지지가, 어, 한 삼천 뭐 요 정도 되지 않나, 삼천이백에서 삼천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또 박스권을 형성하지 않을까 하는 조금 우려가 있는데, 지금은 결국에는 무언가 팍 치고 나갈 만한 일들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올해 안에 상장이 된다면은 그런 모멘텀이 조금 또 생길 수도 있겠지만, 어, 올해, 어, 상장이 될지 안 될지 아무래도 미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분위기를 봐야 돼요. 일진 하이솔루션을 보세요. 수소에 대한 그런 모멘텀이 딱 맞아 떨어지니까 네, 꽤 갱-, 어, 강력한 <laughs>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뭐 카카오뱅크는 블록딜 관련 얘기가 있어서 살짝 좀 하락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카카오뱅크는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있잖아요. 왜냐면 지금 당기순이익 천억짜리 그리고 매출액이 팔천억짜리가 시총이 삼십구조가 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뭔가 조금 과평가되고 있는 구간이 아닌가. 지금 피이알, 피이알 보세요. 지금 피이 레이쇼가 지금 이백육십팔 배잖아요. 같은 은행주들은 뭐 많아야 뭐 열 배 뭐 이래요. 자, 보시죠. 어, 케이비금융 지금 제일 큰 곳인데 이십이조. 피이 레이쇼 지금 오, 오 배잖아요. 오 배. <laughs> 그런데 어떻게 카카오뱅크가 이 정도 갈 수 있냐라고 생각을 할 텐데, 결국에는 주식은, 어, 현재 상황을 반영하는 것도 있지만, 그리고 실적을 반영하는 것도 있지만, 미래에 얼마나 더 돈을 많이 벌 것인가에 대한 선반영을 하잖아요. 그런데 너무 빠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저도 카카오뱅크를 청약을 해서 받았다가 한 구만 원 초반 정도에 다 정리를 했는데, 구만 원을 못 넘어갈 거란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조금 하락세에 접어든 면이 없지 않아 있어서 카카오뱅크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계속 홀딩을 하든지 아니면 반 정도 정리를 하든지 뭐 이런 해결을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코스닥은 오늘도 개인이 열심히 사고 있어서 어, 코스닥은 조금 상승하고 있네요. 코스피는 아직은 콘탱고예요. <laughs> 음, 상승하는 업종 좀 볼게요. 어, 코오롱 플라스틱이라는 회사가 이십삼 퍼센트나 올랐네요. 이 회사 어떤 회사이길래? 음, 플라스틱 제조 가공 판매, 음, 이런 회사군요. 네. 오늘 갑자기 상승, 엄청 상승하네요. 이유가 뭘까요? 아, 역대 최다 실적이 나왔군요. 보시면, 네, 여기 순이익이 칠십삼억, 아, 매출은 천억 원대가 됐네요. 이런 회사가 지금 시총이 삼천억이잖아요. 이거는 지금 말이 된다는 거죠. 그래도 피이알이 십팔 배 정도면 괜찮은 거죠. 음, 그래서 연기금이 조금 사고 있나 봐요. 네. 상승하는 종목 조금 더 보겠습니다. 아, 네. 얘는 뭐지? 쌍용그룹에서 나온 프레스 합금 하는 회사네요. 네, 갑자기 오른 이유는 뭘까요? 자사주 취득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당기순이익 음, 그다지 오르진 않았는데 글쎄요, 왜 오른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럴 때는 종목 토론실을 조금 상 <laughs> 봐도 돼요. 네, 오십억 규모의 자사주를 사겠다. 시총이 오천팔백억인데 오십억 정도를 사겠다. 굉장히 많이 사겠다는 거죠. 그래서 상승하고 있나 봅니다. 자, 그리고 뭐 알루미늄, 기계, 뭐, 네, 가스 오늘 또 괜찮은가 보네요. 가스는 참 변동성이 큰 것 같아요. 네, 어느 때는 되게 상승하고 어느 때는 되게 하락하고, 그러니까 어, 잘 뭐 거래하시는 분들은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다른 뭐 특이한 거는 없네요. 어제부터 제이더블유 중외제약이 조금 상승하는 국면에 있는데 이유가 뭘까요? 아, 코로나 치료제가 나왔나 보네요. 음, 근데 보세요. 자, 어, 거의 이제 제약주는 이래요. <laughs> 네. 거의 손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순이익이 순손실로 찍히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면 약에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니까. 음, 네.
치료제 중심으로, 아, 수액, 수액, <clears throat> 수액을 가지고 있군요. 근데 전고점이 이제 삼만 이천 원이었고 오십이 주 최고가 사만 이천 원인데 지금 많이 하락했다가 올라왔네요. 네, 하락했다가 올라온 주식이군요. 그리고 교촌, 네, 에스케이케미칼, 뭐 이 정도는 다, 음, 쏘쏘한 상승이네요. 제가 갖고 있는 주식 중에서 더존비즈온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는 어떤 친구냐면은 이알피, 그러니까 그 회사에서 뭐 재고조사 뭐 여러가지 총 모든 그 재무 상황 아니면 뭐 이런 거를 다 넣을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예요. 그 업체가 지금 왜 이렇게 상승하냐면은 매출 채권 팩토링이라고 해서 이 다른 회사들의 매출의 채권을 받아서 돈을 빌려주겠다는 사업을 지금 하겠다. 그러니까 금융업 같은 거죠. 그런 거를 지금 하겠다라고 선언한 이후로 지금 이렇게 좀 상승하고 있는데요. 저는 요거를 한 요쯤에 샀어요. <laughs> 네, 엄청 올라, 네, 내려갔다가 지금, 음, 조금 회복해서 지금 조금 수익 구간이긴 한데, 저는 더존비즈온은 굉장히 괜찮은 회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이 회사가 그렇게 막 확실히 확, 확, 확 오르는 회사는 아니에요. 근데 아주 잔잔하게 잘하는 회사입니다. 잔잔하게 잘 올라가는 회사니까 아마 조금 장기 투자하시면 꽤 괜찮은 상황이 아닐까 아, 라는 생각이 들어요. 투자별 매매 동향 보면, 네, 맥쿼리가 많이 샀네요. 음, 종목 분석에 들어가서 기업 개요 같은 거 한번 보시면 되게 좋아요. 네, 대표이사가 누군지도 확인 한번 해보시고, 또 어떤 일들을 했는지도 한번 보시고, 매출이 어디서 나오는지도 한번 보시고, 연구개발비는 얼마나 지출하고 있는지도 한번 보시고, 연구개발비 오, 굉장히 많이 쓰네요 요즘에. 네. 이런 뭐 인원도 좀 한번 체크하시고, 네, 비슷 비슷하죠? 음. 네, 이런 것도 한 번씩 보시면 되게 좋아요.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 어떤 기업인가. 그리고 요거 되게 중요하죠. 주요 주주. 주주가 얼마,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가. 여기 보면은 김용우라는 분이 아까 대표이사였잖아요.
여기 대표이사였잖아요. 근데 이분 외에 열세 명이 주식의 삼십 퍼센트를 갖고 있다는 거죠. 더존 홀딩스라는 것과 그리고 여기 뭐 이사님들이겠죠? <laughs> 네. 그리고 자사주를 이 퍼센트 갖고 있다. 그러면 이 기업의 주식은 삼십이 퍼센트는 락업이 되어 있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대주주가 다 팔고 나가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그러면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는 유통이 되고 있으니까 굉장히 적게 유통되는 거죠. 왜냐면 이 회사의 시총이 이조밖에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이 주식의 변동성이 큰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주식 유통량이 많지 않다 보니까 확 내려가고 확 떨어져요. 확 내려가고 확 올라요. 이거 봐요. 뭐 주 단위로 이 정도로 지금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움직이는 거죠. 월봉도 네, 굉장히 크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주식은 뭔가 잔잔한 주식들, 이런 주식들 굉장히 꽤 괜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하락하는 섹터 좀 볼까요? 어, 네, 아까 가스가 좋았으니까 인버스는 당연히 안 좋겠죠? 카카오뱅크 아까 말을 했죠. 네, 블록딜 때문에 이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고, 에스케이씨도 네, 좀 여러가지 이야기들이 있었죠. 삼성 에스디아이가 좀 많이 떨어지네요. 요즘에 좀 이차전지는 조금 이제 쉬어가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하락하는 타이밍이라기보다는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 남양도 이제 매각 안 하기로 했죠. 네, 글쎄요. 뭐 자기 회사라고 생각하는 거죠. <laughs> 효성 티앤씨도 많이 올랐으니까 조금 이제 쉬어가는 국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꽤 많이 올랐죠. 네, 여기서 지금 여기까지 갔으니까 쉬지 않고, 네, 올해 이만큼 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쉬어갈 때도 됐죠. 자, 그 다음에는 뭐, 네, 아주 쏘쏘한 거고, 해외 증시는 상승했습니다. 네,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삼, 뭐 보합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나스닥은 상승했고 다우는 하락을 했습니다. 어, 해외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이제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인플레가 올 것인지 아니면은 인플레가 없이 금리 인상이 단행될 것인지, 테이퍼링은 결국 올해 안으로 계속 하고 있는 거니까요. 어, 이런 부분들 잘 보시면 좋겠고, 음, 시장 지표 볼게요. 네, 아, 환율이 조금 올랐네요. 네, 이 정도는 뭐 괜찮다고 봅니다. 왜 환율이 왜 오르냐면은 거의 이제 위안이 오르기 때문에 오르는 거예요. 위안하고 우리나라의 그 환율은 아, 거의 뭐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자, 네, 이 정도로 보고요. 비트코인 보죠. 사만 구천 달러를 다시 네, 터치를 하는 순간이 있고요. 오늘 오전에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네, 그래서 다시 사만 구천대로 갔고 다시 한번 지지선을 조금 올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이제 하락하면 거기서 또 상승하면 그 지지선이 또 한번 올라가는 거니까요. 여기서 또 한 사만 육천까지 내려오면 다시 지지선이 내려오는 거고요. 일 차 지지선, 이 차 지지선 뭐 이런 거 저항선 따지는 이유는 비트코인 시장은 아무래도 옛날 주식시장과 닮아 있어요. 네, 아직까지 규제들이나 이런 게 많이 없고 옛날에 규제가 없던 그런 주식시장과 많이 닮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엘리어트 파동이나 옛날에 주식 관련 이론들이 여기서 먹히는 이유가 제 생각엔 그거 같습니다. 아직까지 주식시장처럼 좀 정돈돼 있지 않은 분위기라는 거죠. 지금 알에스아이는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요 시점에서는 좀 매수를 하지 마시고 요, 요 구간, 매수하는 구간은 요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야 돼요. 내려가는 구간에서 내가 여기서 살 수도 있고 여기서 살 수도 있잖아요. 여기서 살 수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여기서 계속 사왔던 사람이 여기서 살 수 있는 거지, 여기서 기다리다가 여기서 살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매수를 요런 데서 해야 돼요. 요런 데서, 요런 데서, 요런 데서. 그러면 결국 평단은 요 정도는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내려올 때 사야지 언제나 위에서 사시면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태에서 어떻게 뭐 전고 뚫고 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해요. 보통의 주식들은, 보통의 이 차트들은 다 이렇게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갈 때 일직선으로 올라가지 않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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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전고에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다시 내려왔다가 또 내려오고 또 내려오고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오고, 여기서 이제 지금 좀 고민하는 구간이잖아요. 여기서 올라갈지 내려갈지를 좀 결정하는 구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서 하락하던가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서 상승하던가 둘 중에 하나죠. 여기서 지금 조금 고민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죠. 저는 언제나 비트코인은 좀 우상향 할 거라는 생각이 있고 그렇게 해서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요. 음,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어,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투자자의 마인드는 어떻게 가져야 될까요? 네, 한국 주식 조금씩 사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해외 증시 이제 그만 파시고, 네, 해외 증시도 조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환율이 어, 또 횡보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달러를 사거나 그러지는 마시고, 뭔가 조금 더 하락했을 때 달러를 더 매입하시거나 아니면 미국 주식을 더 사시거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은 한국 주식을 살 타이밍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아, LG화학이 오늘 또 내려가네요. 아, 참. 네, 이차전지가 전체적으로 안 좋으니까 LG화학이 내려가는 건지, 아니면 LG화학이 안 좋으니까 이차전지가 전체적으로 내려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네, 여기서 네, 꽤 많이 하락했네요. 한, 한 달 동안. 음, 네. 주봉으로 봐도 꽤 많이 하락했죠. 음, 네. 자, 순이익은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어, 순이익이 늘어나지가 않는다는 게 문제인 거죠, 지금. 여기서 매출이 일어나고는 있는데, 순이익이 늘어나는 게 굉장히 좀, 음, 적어요. 네. 이만큼 확 늘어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많이 늘어나지 못하는 거는 결국에는 순이익률이 더 많이 증가를 하지 못하는 추세가 아닌가. 네, 이천이십일 년 순이익 추정치가 지금 칠 퍼센트잖아요. 이때가 지금 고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모르죠. 이차전지에 또 혁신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시장은 이렇고요. 네, 투자자의 마인드 아까 말씀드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